육아휴직 후 재밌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 우리는 날이 더워진 기념으로 포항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17개월 아기와 함께하는 여행이라 짐도 숙소도 신경 쓸 게 많네요.
예쁘다.
아, 이라샤이마시. 이라샤이마시. 다운이 해봐. 이라샤이마시. 안녕. 에이, 아, 예. 칸코쿠 데스까? 하하. 아, 스고이.
다온아, 집 맘에 들어?
좋아?
좋아. 아? 맘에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다온이 안 뜨거워요? 오이!
재밌어, 다온이?
이번에 왜 가로로 찍어? 궁금해서. 조심해.
경사 뭐냐고.
빵댕이 터져. 한 일을 다오나 여기는 근데 역사 아닙니다요. 당고 판다.
아, 진짜?
자전거 조심해.
아니, 당고에 딸내미를 버리면 어떡합니까?
당고 먹으러 가겠다. 이게 뭐야? 나 여기가 그 동백이가 하는 술.
어.
다온이는 회를 못 먹어가지고.
누구 일로 와?
아빠, 아빠.
아빠 일로 와? 다온아, 아빠 어디 갔어?
응.
끙아, 그렇게?
빨리.
앙.
엄마가 아빠.
오, 오, 가방 뭔데? 일단 우리 집 예쁘다. 아, 또 가방 또 놓고 갔어. 다온이, 양이 간식 줄까?
너희 안 같이 먹어야지. 한 명은 여기서 먹고 넌 여기서 먹어.
오, 행복한 결말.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다온아, 살살. 살살. 어. 양이들 맘마 먹고 있잖아. 맘마 먹을 때는 건들지 않기.
오늘 다온이 오마카세. 나중탕 나왔습니다. 직접 가지러 오셔야지. 안 오셨네.
맛이 없다고 하시곤 잘 드시네요, 근데.
계란 후라이도 나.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죠? 계란 후라이도 먹어?
오, 셰프님 오늘 힘 좀 쓰시네요. 셰프님 감사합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했어? 예? 네? 플리가 중요하다고. 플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내일 아침에 출근할 때 버스에서 듣고 싶은 노래가 딱 떠올라. 다음날 까먹어 맨날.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떠오를 때마다 바로 그 플리에 딱 넣어놔야 돼. 이게 인프피의 감성이라고. 어떤 느낌이냐면 왜요 왜요? 어이, 어이, 공 굴러간다. 아. 아빠도 다온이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빠 줘.
엄마도 줄 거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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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도 다온이 줄까? 아, 우, 오, 아, 미안. 알았어, 줄게. 아, 아파.
아가씨 뭐 해요? 뿅. 수박 모자 멋진데요. 그렇게 맛있다고 했던 오대양 물회. 다온이는 김밥. 물에 들어갈 거야? 알았어. 차가워, 다온이? <gasps> 아이, 차가워. 아.
우와. <laughs> 깎아먹고 있어요?
어우, 시원해.
다온아.
다온이 뭐해?
똑같은 먹는데요?
진짜 동해가 예쁘긴 예뻐. 뭐 먹어 너 근데?
까까.
아, 까까 먹었어?
까까 어딨어? 손에 모래 없지? 오, 성공!
성공! 꽃게 꽃게! 감흥이 없네 딸내미가.
별.
<laughs> 다온아.
아, 추워서.
아빠 속에서 나왔어?
아, 기저귀를 안 가져가지고 그냥 옷 속에 넣었어.
아, 아빠가 나왔어.
어이.
우와.
똥 매려가지고 열린데 그냥 찾아 들어가.
꼬이 꼬이 꼬이.
다온아, 고기 얘기하는 거야?
자, 먹어봐.
아도도.
맛있어요? 맛이 죽여요? 이런 말 해도 돼? 죽여요? 이런 거?
하지 마요.
맛이 사망하셨어요?
끝내줘요? 아, 진짜. 다온아, 맛있어? 황다온, 엄마 목소리 안 들려? 맛있어?
중요하래요. <laughs> 배고프대요.
까까 까까 까.
아빠 어깨를 왜 너한테 내주냐?
<laughs> 그 어깨 엄마 거야.
원래 엄마한테만 내주는 어깨였는데 너한테 내주냐?
마마 마마.
맘마 줬다.
응?
아빠 근데 앞에 보여요?
나 선글라스 꼈지? 어쩐지 어둡더라. 잘 안 보이더라고.
그렇게 하면 야옹이가 못 먹어.
아빠 아빠.
아빠 안 하라고? 고양이 건데? 고양이가 안 먹으니까 아빠라도 주자 이거야? 위통 좀 입고 찍어주세요.
<laughs> 재밌어요?
다운아 설명 좀 해줘.
오늘 다온이 아침 메뉴는 고구마와 체리입니다. 맛있어요?
끼도요.
또 줘. 매운 규동정식.
네, 아떼 아떼.
그냥 규동정.
엄청 부드럽다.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다? 아빠. <coughs> 톡톡톡톡.
아빠 줄 거야?
뭔데?
꼬이.
맛있다.
응?
아빠 이리 와, 찌찌.
아빠 일로 와.
이리 와, 아빠 이리 와.
아빠 나올 생각이 없는데. 아빠 뭐해요?
아빠 이리 와.
보자.
뿡. 뿡. 블록 쌓기 할 사람.
아빠 거 왜 뺏어와, 다온아? 저 앞에 많은데.
고맙습니다. 네. 뒤로 물러나, 다온아 조심해. 조심해.
엄마 엄청 높게 쌓았지?
밑에를 툭 쳐?
<laughs> 다온이 뭐 해요?
빠바.
빠방 있어요? 빠방 어디 있어요? 아, 그거 빠방이에요?
아, 쟤는 딸인데 왜 이렇게 빠방이를 좋아할까?
<laughs> 몰라요.
쟤는 인사만 해야 돼. 넣으면 안 돼. 옳지. 안녕만 해줘. 옳지. 눌렀어, 다온이가? 눌러. 어? 다온아. 하나, 둘, 셋. 이제 와요. 카메라.
아이.
아이?
냠냠냠냠. 냠냠.
아, 윙크.
냠.
아, 사랑해요. 아, 이뻐라. 오늘의 요리는 무엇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닭다리살 구이. 근데 이제 감자랑 양파를 그 닭고기 기름에 같이 굽는 거지. 숨어 있어. 오늘 메뉴 닭다리살 구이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왜 뒹굴거려?
아가.
뻥, 뻥, 뻥. 어? 개구리? 어? 어디 갔지? 아! 아!
아야, 아야.
이렇게 저희 가족은 특별할 것 없지만 행복하게 포항여행을 즐기고 왔습니다. 여행 좋아하는 엄마 아빠만큼 여행을 즐기는 다온이 덕분에요.
다온이 포항여행 끝!
까,
끝!
까.
네.